자산홍 묘목 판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자산홍 묘목 판매합니다. 개화시기 오월, 꽃색이 보라색 계열로 주로 군식을 통해 화려한 조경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겨울에도 잎이 완전히 떨어지지 않아 반상록이며 가지는 잘 갈라져 잔가지가 많고 갈색 털이 있습니다. 잎은 어긋나지만 가지 끝에서는 모여 달리고 좁은 바소꼴로 길이 일에서 삼 센티미터, 너비 오에서 십 밀리미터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영 점 삼 별표 더블유 제로 점 삼십 주 이만 삼천 원 배송비 육천 원 추가 이십 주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자산홍 묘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